자, 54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계수가 실수인 3차식 요놈이 다음 조건을 만족을 한다. 우선 fx가 x-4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얘기는 fx가 x-4를 인수로 갖는다. 또 f4가 0이라는 것도 알 수 있죠. 자, 그 다음 3차 방정식 fx는 0이 한 근이 2i인데 아까 계수가 모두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또 다른 근은 켤레근으로 마이너스 2i를 갖습니다. 자, 그럼 내가 요 2i랑 마이너스 2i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만들 수 있고요. 이때 두 근의 합이 0이고요. 곱은 3입니다. 그럼 얘를 이용해서 x제곱 플러스 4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는데 요 2차 방정식을 얘가 인수로 갖는 거죠. 맞나요? 또는 지금 2i하고 마이너스 2i를 근으로 가지니까 f2i가 0, f-2i도 0입니다. 자, 그럼 이것들을 이용해서 내가 알고 싶은 건 f2x는 0에 세근의 곱을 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얘를 만족하는 x값을 찾는 건데 현재 요 2x 자리에 4, 2i, 마이너스 2i가 들어오면 성립을 해요. 결국 2x가 4일 때 x가 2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요 3차 방정식의 근이 되는 겁니다. 같은 방법으로 2x가 2i일 때 x는 i가 되고요. 2x가 마이너스 2i일 때 x는 마이너스 i가 나와주겠죠. 자, 그럼 세근 다 구한 겁니다. 결국 2랑 i랑 마이너스 i를 곱해주면 2라는 답이 나와주는 거죠. 여기까지 됐나요? 또는 아까 내가 인수를 다 찾았잖아요. x-4도 인수, 얘도 인수였으니까 결국 이 fx를 x-4에 x제곱 플러스 4라고 쓸 수 있고요. 이때 내가 알고 싶은 건 f2x니까 2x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그럼 얘는 앞으로 2를 묶고 4를 묶으면 8이 묶일 거고요. 마찬가지 얘가 0이다 해서 근을 직접 구하셔도 되겠죠. 됐나요? 풀이 두 가지 알려드렸습니다.